이 대통령은 ASEAN 정상회의에서 새로운 파트너십 이니셔티브와 평화 비전을 공개할 예정이다. 이 대통령은 ASEAN 정상회의에서 새로운 파트너십 이니셔티브와 평화 비전을 공개할 예정이다. 이재명 대통령 왼쪽과 김혜경 여사가 10월 26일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ASEAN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국제공항에 도착해 레드카펫을 걷고 있다. 게시된 2025년 10월 27일 오전 8시 10분 한국 표준시 쿠알라룸푸르. 이재명 대통령은 월요일 쿠알라룸푸르에서 열리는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ASEAN 정상회의에 참석하여 이 지역 블록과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한국의 이니셔티브를 제시하고 한반도 평화 노력에 대한 서울의 지지를 구할 예정이다. 이 대통령은 6월 취임 이후 처음으로 이 연례회의에 참석해 지난해 ASEAN과 맺은 포괄적 전략적 동반자 관계 CSP를 강화하기 위한 한국의 새로운 이니셔티브를 설명하고 수교 40주년을 기념해 2029년에 한국 ASEAN 특별 정상회의를 개최하자고 제안할 예정이다. 위성락 국가안보보좌관은 일요일에 ASEAN 최고 수준의 파트너십 프레임워크의 머리 글자를 딴 CSP 비전은 한국을 동남아시아 청소년 지원의 기여국, 성장과 혁신의 발판, 그리고 평화와 안정을 위한 파트너로 자리매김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또한 남북한 간 긴장 완화와 관계 개선을 목표로 하는 END 구상을 공유할 계획입니다. 이는 교환, 정상화, 비핵화를 의미합니다. 이는 ASEAN 회원국들의 지지를 얻기 위한 외교적 노력의 일환입니다. 이후 그는 일본, 중국과 함께 ASEAN 3 정상회의에 참석해 더 광범위한 지역 협력을 강화하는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다. 이 대통령은 캄보디아 총리 훈 마넷과 정상회담을 갖고 두 나라 간 전략적 파트너십과 온라인 사기 범죄를 포함한 현안을 논의할 예정이다. 그는 귀국하기 전에 말레이시아 총리 안와르 이브라힘을 만나 양국 관계를 더욱 강화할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다.